안녕하세요. 책 읽어 주는 로사입니다. 2026년 2월 9일 축복의 말씀. 한 알의 밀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입니다. 살이 너무 좋았어, 그냥 모두 좋았어. 널 만나서 모든 게 다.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. 참 많이 변했다 내가 세상에서. 한순간 널 만나 거리는 가슴이 텅빈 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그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이.